안녕하세요. 과통티비 북한과학기술 톺아보기 변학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국가과학원 현대화연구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대규모 온실농장의 지능화, 스마트화가 이천이십삼 년 북한 농업의 주요 과제 중 하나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완공된 연포 온실농장처럼 최근 몇 년 사이에 건설한 대규모 온실농장들의 지능형 통합생산체계를 구축하고 완성도를 높이겠다는 건데요. 여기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곳이 현대화연구소입니다. 이 연구소 이름에 붙은 현대화는 정보화 또는 컴퓨터화로 바꾸어도 무리가 없습니다. 현대화연구소가 경제의 정보화, 즉 컴퓨터와 아이씨티를 이용해서 생산성과 경영 효율을 높이는 데 필요한 프로그램과 시스템을 연구 개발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이월 설립 당시 이름도 컴퓨터과학연구소였습니다. 이게 이천십일 년 정보과학기술연구소로, 이천이십 년 십이월경에 현대화연구소로 바뀌었습니다. 북의 보도를 보면 현대화연구소는 김정은 집권 이후 꽤 많은 성과를 만들었습니다. 삼만 미터 이상의 고층 기상 관측이 가능한 전파 탐지기 개발, 평양산원과 옥류아동병원의 첨단 의료기기 정상화, 전신 씨티 장비의 조종체계 개발, 안변청년발전소 통합조종체계와 백이십이 호 양묘장 통합생산체계 구축, 평양제약공장의 지엠피, 즉 우수의약품 제조관리 기준에 부합하도록 모든 공정을 관리하는 통합생산체계 구축 등 이 연구소의 성과에 대한 기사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십육, 십칠, 삼 년 연속 이일육 과학기술상을 수상했고, 소장과 부소장이 각각 국가 최우수 과학자 기술자에 선정됐을 정도로 아주 높은 평가도 받았습니다. 이 중 이천십칠 년 수상 성과는 자동항법 계산 시스템 개발이고, 연구 책임자인 최기령 부소장이 국가 최우수 과학자 기술자로 뽑혔는데요. 이 영상의 주제인 스마트 농장과는 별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이천십오 십육 년 수상 성과에 대해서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천십오 년에 상을 받은 성과는 고성능 병렬 컴퓨터 개발입니다. 병렬 컴퓨터는 여러 개의 프로세서를 사용해서 많은 연산을 병렬적으로, 즉 동시에 처리하는 컴퓨터죠. 현대화연구소가 개발한 게 정확하게 어떤 형식이고 성능은 어느 정도인지 확인할 수는 없는데요. 이천오 년에 이미 개발에서 상당한 진전을 거두었다는 기사가 나왔고, 이천십삼 년 사월에는 경제 여러 부문에 도입해서 문제를 해결하고 있다는 보도도 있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수상 당시에는 연산 능력과 확대 가능성이 매우 높고 프로그램 작성 비용과 전력 소비는 적으며 이미 여러 부문의 대규모 계산에 도입돼서 경제 과학화에 기여했다고 평가받았습니다. 현대화연구소는 이후에 이 시스템을 기반으로 구름계산, 즉 클라우드 컴퓨팅 기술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이천십칠 년에 연산을 일 초에 사십조 번까지 할 수 있는 병렬 컴퓨터를 구축하고 사용자들이 컴퓨터망으로 여기 접속해서 다양한 소프트웨어를 이용하고 대규모 계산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고 있다는 보도가 있었고, 이천십구 년 시월에는 이걸 실현했다는 기사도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나온 보도들을 보면 우리처럼 개인 사용자 누구나 쓸 수 있는 시스템이라기보다 주요 공장, 농장의 정보화 지능화 수준을 높이기 위한 것으로 짐작됩니다. 이제 이천십육 년 수상 성과를 살펴보겠습니다. 현대화연구소는 이천십오 년에 진행된 평양메기공장 현대화에 기여한 공으로 여러 대학 연구기관들과 함께 상을 받았습니다. 당시 평양메기공장은 수십 종의 설비와 시설을 현대화하고 통합생산체계를 구축했습니다. 특히 이곳의 통합생산체계는 메기 양식의 전 과정을 컴퓨터로 실시간 원격 통제할 수 있고 공정, 설비, 공장 전반이 생산에 최적인 상태인지 분석할 수 있으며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통한 예측과 문제 해결 방안 도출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 덕에 이 공장은 부지와 노동력을 늘리지 않았는데도 생산성이 두 배가 됐고 양어의 과학화, 공업화를 높은 수준에서 실현한 본보기 공장이라고 평가받았습니다. 이와 같은 평양 메기 공장 통합생산체계 핵심 요소가 바로 현대화연구소가 개발한 분산형 조종체계 미래 백이입니다. 분산형 조종체계는 분산 제어 시스템의 북한식 표현입니다. 컴퓨터 한 대에 모든 공정과 설비를 직접 연결해서 제어하는 것이 아니라 공정이나 설비마다 컴퓨터를 분산해서, 즉 따로 설치해서 그 공정, 그 설비만 제어하게 하고 이 컴퓨터들을 중앙 컴퓨터로 연결해서 관리하는 시스템입니다. 이와 같은 분산 제어 시스템, 분산형 조종 체계는 컴퓨터를 이용한 생산 공정 제어, 나아가 생산의 무인화를 쉽게 실현할 수 있고 시스템의 안정성을 높여주며 새로운 공정과 시스템 추가도 수월하고 생산 관련 데이터의 통합적인 관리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현대화연구소도 평양매기 공장에 분산형 조종체계 미래 백이를 도입해서 열아홉 개 공정에 대한 통합조종체계, 전력관리, 품질관리 등 아홉 개 부문에 대한 관리체계, 그리고 공장 경영 업무체계로 구성된 통합생산체계를 시간과 비용을 크게 줄이면서 구축했다고 알려졌습니다. 바로 이 성과에 힘입어서 이천십육 년 이일육 과학기술상을 받았고, 미래 백이 개발을 주도한 연구소장 최성이 국가 최우수 과학자 기술자로 선정됐습니다. 북의 보도에 따르면 미래 백이가 표준화 규격화된 시스템이라서 다양한 생산 현장에 쉽게 적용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현대화연구소는 이천십육 년 백이십이 호 양묘장에 미래 백이를 기반으로 북 최초의 양묘장 통합생산체계를 구축했습니다. 또 이 연구소는 이천십구 년에 흰구름이라는 프로그램 작성 툴을 개발했습니다. 이건 표준화된 솔루션이라서 고도의 전문성이 없어도 통합생산체계에 필요한 프로그램을 쉽게 만들고 이용할 수 있다고 평가받았고, 전국 정보화 성과전람회 이천십구에서 십 대 최우수 정보기술 제품으로 선정됐습니다. 그리고 현재 현대화연구소는 지금까지 말씀드린 고성능 병렬 컴퓨터와 그를 기반으로 한 클라우드 컴퓨팅 기술, 분산형 조종체계 미래 백이와 거기에서 발전된 프로그램 작성 툴 흰구름 등을 바탕으로 함경남도 연포온실 농장에 지능형 통합생산체계를 만들고 있습니다. 흰구름을 이용해서 작성한 각종 공업용 소프트웨어를 수천 대의 설비에 적용하고 미래 백이를 모든 소단위 조종소에 도입해서 통합생산체계를 이미 구축했다고 합니다. 또 우리가 사이버 물리 시스템이라고 부르는 가상물리체계 기술을 이용해서 실제 연포온실 농장과 똑같은 가상농장을 사이버 공간에 만들었다고 합니다. 지능형 통합생산체계는 이 가상농장과 실제 농장 시스템을 연결하고 클라우드 컴퓨팅, 사물인터넷, 빅데이터, 딥러닝 등을 이용해서 서로 데이터를 주고받으면서 최적화된 방안을 세워서 생산에 적용하고 그 실행 결과 데이터를 기반으로 방안을 다시 세우고 적용하는 일을 반복함으로써 시스템의 계산 능력을 계속 강화하고 생산성과 경영 효율을 극대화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현대화연구소가 이와 같은 시스템을 과연 완성할 수 있을지 지켜볼 만합니다. 지금까지 국가과학원 현대화연구소를 톱파봤습니다. 감사합니다.